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제 상반기도 다 지나갔죠. 그래서 이제 하반기 운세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이제 칠월달 운세 말씀을 드리는데 쥐띠부터 돼지띠까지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를 하시고, 또 나이마다 좋고 나쁜 걸 말씀드리니까 본인한테 해당하는 거는 조심을 하고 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제 닭띠 말씀드릴 건데, 닭띠분들 삼, 사 년 뭐 삼재 지나고 임인년, 계묘년 힘들었던 분들이 많아요. 금전으로 손재를 보고 또 손해를 보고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신 분들도 많이 있고, 또 믿었다가 뒤통수 맞는 상황도 있었다. 칠월달 운을 둘러보면은 칠월달에는 금전의 운이 열리는 시기다. 여적지 안 풀렸던 것들이 금전이 순환이 되고 또 밖에 나가 있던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기다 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직장의 변동, 또 문서 변동 안 됐던 분들 변동이 가능해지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싱글이신 분들 나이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이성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참고하시면 어, 칠월 달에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서른두 살 계유생, 계유생 같은 경우에는 고집이 좀 세요. 그래서 고집으로 인해서 본인이 힘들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직장 문제도 그렇고 이성 문제도 그렇고 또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스트레스 받는 경우가 많아. 무의식 중에 말을 했다가 그거로 인해서 본인이 구설에 휘말리거나 또 시비 다툼이 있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서른두 살 계유생 같은 경우에는 말하고 행동을 조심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서 운은 들어와 있어요. 취직 문서, 합격 문서, 뭐 취득 문서, 문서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젊은 분들 창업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창업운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계획을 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창업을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싱글이신 분들 이성이 들어올 수가 있고요. 또 이성이 있는 분들 사모간데 결혼 운이 열리는 시기예요. 올해 운이 열리면 어, 올해도 좋고 내년도 좋을 수가 있어요. 혼인운이라는 게 올해 열린다고 해서 올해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년 후년까지 결혼운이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이성이 있는 분들, 결혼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 결혼을 준비하셔도 좋은 시기다 소리가 나옵니다. 어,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 보면은 사월생이나 시월생 같은 경우에는 사고수, 관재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관적으로 연결이 돼 있다던가 아니면 법적으로 문제가 돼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힘들게 갈 수가 있고 또 시간이 길어질 수가 있고 또 본인한테 손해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잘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마흔네 살 신유생 같은 경우에는 어, 신유생도 고집은 만만치가 않죠. 닭띠분들이 보면은 고집이 셉니다. 고집도 세고 남한테 지기도 싫어해요. 근데 여적지는 일이 안 풀리고 금전이 안 풀리고 하는 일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숨을 죽이고 살았다 소리가 나옵니다. 근데 칠월 달에는 운이 열리는 시기예요. 직장에서도 운이 열리는 시기고 사업, 영업, 장사 하는 데 있어서 또 여러 가지 업종, 여러 가지 분야에 있어서 금전이 풀어져가는 운때에 들어와 있고요. 가정을 둘러보면 가정에서는 바람이 일어나는 시기예요. 인간바람이죠. 또 유책 배우자로 인해서 상처를 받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사업이나 영업, 장사, 업장 지금 너무 경기가 어려워서 장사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변동을 주셔야 됩니다. 있는 자리가 본인한테 맞지 않기 때문에 그 터에서 돈을 못 버는 거기 때문에 괜히 연연해 하지 마시고 비방을 해서라도 변동을 주셔야 본인이 금전적 손해가 적을 수 있습니다. 괜히 혹시나 하는 생각에 붙잡고 갔다가 금전적인 손해가 계속 누적돼서 커져갈 수 있고요. 계속 그 돈으로 메꿔 가다 보면은 나중에는 어, 손을 어떻게 쓸 수 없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은 어떤 비방을 써서라도 변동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흔네 살 신유생 분들 중에 어, 이게 상문이 끼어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삼 년 안쪽으로죠. 돌아가신 분이 있거나 그런 분들은 그 상문으로 인해서 운을 가라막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문이 걷어지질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운이 있어도 일이 안 풀리고 몸이 안 좋고 또 사업이 안 되고 사업 영업 장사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내 주위에 이, 삼 년 동안 아니면 내 근친이 돌아가셨다던가 이런 분들은 상문을 잘 풀어놓고 가셔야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고 또 금전이 순환이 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쉬운 녀석 기유생분들, 기유생분들 보면은 고집이 세요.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어, 겉으로는 강한데 속으로는 좀 많이 여려요. 그래서 상처를 많이 받는 경우들이 있어. 그리고 또 일부 종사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덕이 없어서 내가 많이 베풀어 줘도 어, 그 덕이 없다 소리가 나와요. 근데 칠월 달에는 귀인의 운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인연으로 연을 맺으면 그게 사업 파트너라던가 뭐 사업 영업 장사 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내가 다른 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귀인이 들어오는 시기다. 그러니까 일이 스톱이 돼 있던 것들이 진행이 돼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기다 소리가 나오니까 열심히 노력하시면 금전운은 열리고 귀인의 운도 열립니다. 귀인의 운이 열리는 거는 일적인 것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이성적인 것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뭐 싱글이신 분들 이성을 만나보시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가정이 있는 분들이 이성을 만나면 어떻게 되겠어? 집안이 이별로 연결될 수가 있고 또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그런 점은 좀 참고를 하셔야 돼요. 제가 뭐 어, 인연운이 있다 그래서 가정이 있는 분들이 인연을 만났다가 좋게 가냐? 그렇지 않습니다. 구설의 관재로 연결이 돼요. 우리가 가정법원에 가는 것도 관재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관재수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직장의 변동 가능합니다. 조상의 가물로 인해서 힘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몸이 아프거나 일이 안 풀리거나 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거는 이제 조상병일 수도 있고요, 신병일 수도 있습니다. 쉬운여섯 기유생 분들이 보면은 어, 우리네 같은 사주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게 신가문인지 이게 신인지 아니면 조상 가물인지를 정확히 어, 보셔가지고 어, 판단을 내리셔서 어, 본인이 가야 할 길을 어, 정해서 가신다 그러면은 운이 훨씬 좋아질 수가 있고요. 또 건강이라던가 금전운이 풀어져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수 조심을 하셔야 돼요. 어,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 음, 칼을 대고 가는 수가 있습니다. 어, 이월생, 십일월생 같은 경우에는 칼을 대고 가는 수가 있고 사고수, 관재수가 강하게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고 가신다 그러면은 금전은 확 풀어지진 않지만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은 안 되는 그 상황에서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칠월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육십팔 세 정유생 같은 경우에는 건강을 조심을 하셔야 돼요. 육십팔 세 정유생 분들이 몸을 좀 조심을 해라. 사고수도 있지만 상해, 내 몸에, 그러니까 내 육신에 힘이 든다. 어깨도 무겁고 몸도 무겁고 축축 처지고 또 내가 걸어 다니는 것도 힘들다 하시는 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건강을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앉은 자리를 바꿔주시면 어, 마땅한 자리가 없습니다. 공백기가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있는 자리는 지키고 가라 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문서 변동 가능합니다. 사업장, 영업장, 업장 다 해당이 돼요. 문서를 바꿔주고자 하는 거, 뭐 땅 문서, 건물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문서에 변동을 줘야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어, 변동을 주시면 어, 금전적으로 어, 득이 어, 될 수 있는 그런 칠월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간에 음, 이별수 조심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어, 살아서 이별도 이별이고 죽어서 이별도 이별입니다. 그러니까는 어, 집안에 어, 부부간에 이렇게 환자가 있거나 몸이 아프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게 명을 달리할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별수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수에서 안 좋고 운에서 안 좋고 건강에서 안 좋을 적에는 무조건 상가집은 안 가셔야 돼요. 그리고 산을 잘못 갔다 와도 탈이 나고요. 또 잔치집에 갔다 와도 탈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잔치집에 가서 밥 숟갈 한 숟갈 먹고 그게 목에 얹혀서 돌아가시는 분도 제가 봤습니다. 그러니까는 안 좋으려 그러면은 그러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육십팔 세 정유생 같은 경우에는 어, 상가집에 가서 식사하시는 것도 그렇고 잔치집에 가서 식사하시는 것도 그렇고 갔다 와서 내가 몸 수전도 안 좋을 수가 있고요. 금전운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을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어, 칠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은 닭띠 칠월 운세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평균적인 거를 말씀드린 거예요. 맞는 분도 있고 안 맞는 분도 있을 수가 있어요. 좋은 것도 그렇고 안 좋은 것도 그렇고 그냥 새겨 들었다가 칠월 달에 나한테 그러한 상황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어, 빠른 대처를 하신다 그러면은 그래도 칠월 달에 크게 손해보지 않고 득이 될 수 있는 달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